다음은 코로나19 국내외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확진자 수가 9일째 10명 안팎을 유지를 했습니다. 학생들 등교 시기가 다음 달 초에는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취재기자 연결을 해보죠. 강산 기자.
네, 강산입니다.
네, 업데이트된 확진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어제 코로나19 확진자는 10명 늘어 1만 700여 명이 됐습니다. 9일째 신규 확진자가 10명 안팎을 이어간 건데 방역당국은 활동적인 젊은 층의 전파 위험성이 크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신규 확진자 10명 중 해외 유입 사례는 7명으로 전체 70%를 차지했고 사망자는 1명 늘어 243명이 됐습니다. 완치 판정을 받아 격리 해제된 사람이 47명이 늘어나면서 완치율은 81.6%에 달했습니다. 한편 일주일에 1인당 2장씩 살 수 있었던 공적 마스크를 오늘부터는 3장씩 살 수 있는데요. 정부는 이번 한 주 제도를 시범 시행한 뒤 재고에 문제가 없다면 계속 이어갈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안정세 이어지면서 학생들 현장 등교 시기도 곧 나올 예정이라고요.
네, 정세균 국무총리는 오늘 중대본 회의에서 입시를 앞둔 고3과 중3 학생을 우선 고려해 순차적으로 등교시키는 방안에 대해 의견을 수렴해달라고 당국에 냈습니다. 교육계에서는 5월 6일부터 11일 사이 고3 학생부터 등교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번 주 확진자 추이가 등교 개학 시기 결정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집단 감염 발생 시설과 병원을 대상으로 주 2회 주기적인 재검사를 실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BSCNBC 강산입니다.